매주 토요일은 전국 자영업 소상공인 지원금을 모아서 알려드리는 주간지원금 방송입니다. 이번 주 새롭게 시작하는 지원금은 무엇이 있을까요? 정보가 곧 돈입니다. 돈이 되는 정보 여의도 정보맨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자, 바로 들어갑니다. 경기 구리시 가보겠습니다. 지원인데요. 소상공인 특례보증 이자 지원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 구리시에서 특례보증 이자를 지원해 주는데, 자, 지원 내용 한번 가보죠. 예, 바로 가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나오는데요. 뭐 구리시는 이렇게 포스터까지 만들어서 이자 지원해 준다 이렇게 돼 있는데, 어, 가장 먼저 보셔야 되는 게 구리시형이 있습니다. 업체당 이천만 원 이내에 특례 보증을 해주고 연 이자 이 퍼센트를 삼 년간 지원해준다. 어디서? 시에서. 아, 이게 구리시형 이렇게 돼 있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 보셔야 되는 게 뭐 다섯 가지 유형이 있는데 도자금 연계형도 있고요. 어, 업체당 삼천만 원 이하로 되어 있고 이자 총 사 퍼센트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 그래서 뭐 결론은 그래요. 경기신용보증재단 구리 지점에 물어보셔야 됩니다. 아, 요건 특례 보증이 나온 건데, 근데 어차피 보증이 꽉 차신 분들은 되지가 않는 내용이고, 보증이 남아있는 분들은 이양 받는 거 구리시 지원 받아서 이자 지원 받는다. 그렇게 이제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구리시가 이렇게, 음, 그래프도 만들면서, 어, 이렇게 하고 있으니까 여러분 요거 잘 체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대전으로 가보겠습니다. 자, 대전은 지원금인데, 어, 삼백만 원의 법률 서비스를 지원한다고 합니다. 어, 이건 어떤 내용이냐면, 음, 변리사, 변리사, 변호사, 변리사, 세무사 등 뭐 이십 명의 분야별 전문가가 여러분 위해서 상담, 법률 상담을 진행해 주고요. 만약에 소송이라든지 이런 뭐 법률 서식 작성이라든지 실비가 들어가는 거면 최대 삼백만 원까지 관련 비용을 지원한다고 합니다. 근데 이게 뭐 모든 소상공인에게 도움은 되진 않겠죠. 하지만 내가 지금 송사에 휘말리신 분들이라든지 법률 서비스가 필요하신 분들이 분명히 있거든요. 뭐 임대차 문제라든지 이런 문제 되게 많잖아요. 그 세금 문제라든지 그럴 때에, 어, 이렇게 대전시의 도움을 받아서 법률 지원 서비스를 받을 수 있다. 어차피 돈 들어가는 거 내 돈 안 들어가고 좋잖아요. 자, 지원 대상은요, 연매출 삼억 원 이하 대전 시내 소상공인이 이제 지원 대상이 되고요. 십일월 삼십일까지입니다. 그 다음에 신청 방법은 이메일 돼 있고요. 이메일에서 전화번호 여기다 남겨드릴 테니까 대전 일자리 경제진흥원 쪽으로 문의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런 다음에 이제 대전 가봤고요. 이번엔 충북으로 가봅니다. 에, 충북 가는데요.
충청북도 전체입니다. 지원금인데 이거는 천이백만 원 출산 육아 소상공인 대체 인력 급여 지원입니다. 자, 이거 여러 번 좀 설명드렸어요. 충북에서도 하네요. 자, 출산 육아 때문에 소상공인분들이 사람을 새로 뽑아야 되잖아요. 자, 그럴 때, 어, 충북에서, 어, 돈을 지원해준다. 얼마? 자, 고용할 경우 사업주나 배우자의 출산으로 경영 대체 인력을 고용할 경우 월 최대 이백만 원, 육, 와, 그럼 맞네요. 월 최대 이백만 원의 인건비를 육 개월간 지원한다. 신청 시작은요, 사월 이십일일부터 접수를 받습니다. 어, 지원 대상은요, 당연히 충북에 있는 육 개월 이상 영업을 하고 있는 소상공인이고, 출산 또는 이 세 미만 자녀를 양육하면서 전년도 매출액이 연 유억 원 이하이신 소상공인 자영업자 분들이 해당합니다. 소상공인 이십사 가셔갖고 신청하시면 돼요. 네이버 가셔서 소상공인 이십사 검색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대구 가보겠습니다. 자, 대구 가보는데요. 자, 요 내용은 좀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좀 대구가 사실 소상공인 지원이 <laughs> 그렇게 많지 않아요. 제가 체감적으로 많이 느낍니다, 그거를. 근데 이번에, 어, 대구 신보에서 소상공인 채무자 재기 지원 서비스, 원스톱 서비스라고 이제는 부르더라고요. 이거를 냈습니다. 근데 이걸 꼭 아셔야 돼요. 대구시에 계시는 분들. 네, 공문 보겠습니다. 대구신용보증재단 이렇게 되어 있죠. 음, 여기서 이런 얘기를 합니다. 최근에 나온 건데요. 원패스 재기 지원 프로그램 실시한다. 자, 경기 악화로 벼랑 끝에 몰린 소상공인을 구제하고 채무자의 경제적 자활을 돕기 위해서 원패스 재기 지원 프로그램을 실시한다게 되어 있고요. 대표적인 게 이겁니다. 아, 이자를 감면하는, 한마디로 구상채권 특별회수 캠페인. 그래서 여러분이 갚아야 될 이자, 아, 이런 거 지원해 주겠다. 자, 채무자, 요 엄청난 얘기가 나옵니다. 자, 이게 팔 개월간 운영을 이제 하고 있는데 보세요. 채무자의 상태에 따라 최대 이자를 전액 감면하고 있어. 이거 제가 한 얘기 아닙니다. 대구시에서는요, 성실 채무자의 채무 부담을 완화해주고 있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거 한번 좀 알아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대구신용보증재단 어, 원패스 재기지원 프로그램, 아, 이렇게 이제는 사업명이니까 알고 있어서 한번 물어보셨으면 좋겠고요. 그럼 어디 가느냐? 이 재기지원 프로그램의 자세한 내용은 대구신용보증재단 재기지원센터 전화번호 남겨드릴게요. 또는 채무조정센터 이쪽으로 전화번호 남겨드릴 테니까 문의를 한번 해보시기를 권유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난 지금 너무 힘들어. 어, 대구시에 계신 소상공인분들, 그러면 어, 이번에 대구시에서 원패스 재기지원 프로그램 한다던데요. 제가 얘기하는 얘기 아니잖아요. 예, 대구신용보증재단에서 나온 거잖아요. 이거 뭡니까? 저에게 해당됩니까? 그럼 저도 여기서 공문에 나오는 최대 이자 전액을 전면 받을 수 있나요? 아니면 어느 정도 깎아줄 수 있나요? 이거를 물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이런 게 곧 정보고 힘이 되는 거죠.
자, 이제 강원으로 가보겠습니다. 태백시 가는데요. 어, 지원금이네요. 자, 지금부터는 이제는 드디어 카드 수수료 지원 사업을 말씀드릴 겁니다. 이제 태백시에서 이번에 이십만 원의 카드 수수료 캐시백 해준다고 합니다. 그래서 사월 이십일일부터 신청이고요. 작년 카드 매출액의 영 점 이오 퍼센트, 그래서 최대 이십만 원을 예산 소진 시까지 이제 지원을 한다. 여러분께서 이제는 작년에 카드 수수료 낸 거 돌려주는 거거든요. 자, 지원 대상은요, 연매출 이억 원 이하이면서 일 년 이상 태백시 내에 이제는 영업을 했던 소상공인이다라고 되어 있고요. 어, 시경제과나 행정복지센터 방문해서 신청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태백시 잘 체크하시고요. 그 다음에 어디로 가볼까요? 쭉 올라가 보면 경북 영주시로 가보겠습니다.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영주시가 소상공인에게 참 지원을 많이 하는 것 같아요. 보세요. 어, 지원금인데요. 어, 여기는요, 백만 원입니다. <laughs> 단위가. 예. 보통은 십만 원 단위 이렇게 돼 있는데 영주시는 백만 원, 최대 백만 원의 소상공인 카드 수수료 지원인데요. 예산 소진시까지고요. 내용은 매출액의 일 점 일 퍼센트까지 굉장히 많이 해주죠. 그 다음에 최대 백만 원, 최저 십만 원 이렇게 돼 있고요. 카-, 이천이십사 년도 카드 매출 없는 경우는 지원에서 제외됩니다. 자, 지원 대상자 굉장히 넓죠. 사억 원 이하이시면 돼요. 이천이십사 년 기준으로 꽤 많이 되실 겁니다. 그래서 당연히 소재지가 영주시 소상공인의 지원 대상이고요. 행복카드 점 케이알로 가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읍면동 행정복지센터 가셔서, 그리고 전화번호 남겨드릴 테니까 이쪽으로 이제 문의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쭉 갑니다. 충북 음성군 가보겠습니다. 자, 음성군도 지원금인데 칠십오만 원에 카드 수수료 지원합니다. 언제까지? 칠월 이십오일까지 지원을 하고요. 영 점 이오 퍼센트 지원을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최대 칠십오만 원까지 꼭 체크하시고요. 어, 지원 대상은, 근데 이게, 이게, 이게 중요해 보세요. 이게 여기 보시면 카드인데 음성 행복페이 연매출에 대한 카드 수수료 영 점 이오 퍼센트 지원입니다. 그래서 그 지원 대상이 음성 행복페이 가맹점이 되는 거예요. 이거 약간 다르죠. 예, 다릅니다. 그래서 저는 좀 음성군이 너무 좀 까다롭게 구는 거 아닌가 <laughs> 이런 생각을 해봐요. 음성 행복페이 연매출 사백만 원 이상 삼억 원 이하의 소상공인이 지원 대상이 되고요. 접수는, 어, 온 오프라인인데 방문, 음, 읍면동 행정복지센터, 그 다음에 문의처 전화번호 남겨드릴 테니까 이쪽으로 문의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어디로 가나요? 봤더니, 음, 전북 익산시. 와, 여기는 엄청 큽니다.
자, 여기 가볼게요. 음, 전북 익산시 가봅니다. 자, 지원금인데 백오십만 원입니다. 아, 저는 카드 수수료 지원이 백오십만 원짜리는 처음 봤어요. 와, 진짜 셉니다. 그죠? 백오십만 원. 자, 익산시에요. 예산 손실시 가지고, 어, 카드 수수료를 이제 매출액의 영 점 오 퍼센트 최대 백오십만 원 이렇게 되는데, 어, 그래서 이천이십사 년도에 카드 수수료 전액을 지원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매출액의 영 점 오 퍼센트 한도에서. 그리고 삼십만 원까지는 대표자 계좌로. 아, 요게 약간 특이합니다. 왜 이게 백오십만 원은 어떻게 나오냐면 보세요. 그 삼십만 원까지는 대표자 계좌로 그냥 현금으로 쏘는 거죠. 그죠? 그러면 어, 익산시가 추가 지원합니다. 이게 전북도가 삼십만 원이고요. 익산시가 추가 지원해요. 삼십만 원 초과는 지역사랑 상품권으로 지급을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전북도에서 지금 카드 수수료 지원을 하고 있는데, 어, 이 삼십만 원까지는 전북도에서 나오고 익산시가 그 이상의 금액은 지역사랑 상품권으로 주겠다. 그래서 최대 백오십만 원까지 챙겨주겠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신청일로부터 약 일, 이 개월 소요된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지원 대상은 보겠습니다. 삼억 원 이하의 소상공인 매출액, 예, 꽤 많으실 것 같아요. 그 안으로 들어오면 되니까. 그 다음에 익산시 내에 영업을 하고 있어야 되고, 또 중요한 거 일 인당 최대 두 개 사업장까지. 와, 좋네요. 그죠? 일 인당 최대 두 개 사업장까지 가능하다 되어 있고요. 자, 신청 방법은 익산시청 홈페이지 카드 수수료 신청 바로 가기를 통한 온라인 신청이다 해서 요거 마련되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 가-, 가시면 되고, 전화번호 남겨드릴게요. 이쪽으로 가셔서 여러분 문의를 꼭 해보시기를. 그래서 익산시에 계시는 소상공인 분들은 이거 무조건 해야 되겠죠, 당연히. 그 다음에, 어, 경북 예천군으로 가보겠습니다. 자, 오, 지원금이고요. 여기는 오십만 원의 카드 수수료네요. 예산 손실시 가지고, 음, 여기 보면 최대 오십만 원 되어 있고, 뭐 영 점 오 퍼센트, 매출액의 영 점 오 퍼센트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지원 대상은, 아, 여긴 좀 까다롭네요. 연매출 일억 원 이하 소상공인이네. 진짜 영세한 소상공인만 해당이 되네요. 예천군에 계시는 소상공인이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신청 방법 여기 남겨진 대로 해주시면 되고, 전화번호 남겨드릴 테니까 이쪽으로 문의하시면 되겠습니다. 계속 갑니다. 아, 경북 영양군도 마찬가지입니다. 여기 오십만 원 카드 수수료. 내용은 거의 비슷합니다. 어, 같은 곳이라서 이 경상북도다 보니까 내용은 같아요. 그래서 연매출 일억 원에 그 다음에 사업장 영양군에 있어야 되고 최대 오십만 원이고 똑같이 지원 방법도 똑같습니다. 행복카드 점 케이알 방문 접수 아니면은 연락처 똑같고요. 이쪽으로 문의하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전북 장수군으로 가봅니다. 예, 전북 장수군.
자, 여기는 삼십만 원이네요. 삼십만 원의 카드 수수료 지원. 왜 제가 카드 수수료 지원을 말씀드리냐면, 어, 이거는 진짜 현금으로 나오다 보니까, 물론 뭐 지역화폐로도 나온 데도 있지만, 그래도 이게 현금으로 받다 보니까, 그리고 카드, 대부분 카드 가맹점이시잖아요. 소상공인분들. 예, 카드 안 쓰시는 분은 없잖아. 그래서 웬만하면 대상자만 되면 다 받아가십시오, 이런 거는. 그래서 자꾸 강조드리는 거예요. 매출액의 영 점 오 퍼센트 한도 내에서. 그래서 어, 보시면 매출액 삼억 원 이하의 소상공인이 지원 대상이고요. 신청 방법은 이렇게 적어드렸습니다. 장수군청에 있는 공육삼 이쪽 지역경제팀 쪽으로 문의하시면 돼요. 그리고 접수처는 방문 접수인데 읍면 사무소로, 어, 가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쭉 올라갑니다. 울산 가보겠습니다. 울산. 자, 요거는 지원이네요. 지원. 자, 소상공인 홍보 지원 숏폼까지 무료 제작한다. 이거 돼 있는데 요거는 괜찮은 것 같아요. 제가 봤는데 요거 좀 괜찮은 것 같더라고요. 예, 한번 보겠습니다. 네. 한국산업인력공단에서 소상공인의 홍보를 도와주는 건데요. 그 상생업체입니다. 한마디로 그냥 여기 써져 있는 대로 산업인력공단에서 여러분의 가게를 홍보 지원해 주는 거예요. 그래서 각종 포털이나 에스엔에스 홍보 콘텐츠를 찍어서 보내준다고 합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한마디로 여러분 이제는 이런 거 있잖아요. 업체 전경, 제품 서비스 사진 촬영. 한마디로 여러분 이제 에스엔에스에 뭔가 이거 홍보를 해야 되는데 그 사진 같은 거 이쁘게 디자인 해준다. 예. 또 희망시 어, 에스엔에스 업로드용 숏폼 영상까지 제작해준다. 나쁘지 않죠. 예, 숏폼 영상 제작, 어, 그거를 지원해준다고 합니다. 아시겠죠? 가장 중요한 건, 좋은 거는 여러분이 만들 수 있으면 더 좋겠죠. 예, 그래서 이제는 여정 아카데미가 있는 거죠. 여러분 숏폼 만드는 방법, 동영상, 유튜브 콘텐츠 만드는 방법 알려드리잖아요. 그래서 여정 아카데미가 중요하긴 한데, 일단 여기에서는 울산시에서 이 한국산업인력공단에서 울산에 있는 소상공인의 홍보를 도와준다고 합니다. 신청 자격은 울산 내 사업장이어야 되고요. 신청 기간은 사월 칠일부터 사월 삼십일까지입니다. 예, 그래서 요거, 어, 신청 방법은 이메일 나와 있는데요. 요 이메일로 접수하시면 돼요. 이게 신청 방법이 이메일로만 돼 있더라고요. 그래서 요 이메일로, 어, 연락을 해보시기를 좀 권유드리고, 전화번호 남겨드립니다. 공오이 칠일사 팔일구육 번이니까요. 어, 이쪽으로, 이쪽으로 좀 문의를 해주시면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이쪽으로 좀 더 확대해 드릴까요? 예, 요렇게. 예, 이쪽으로 문의를 해보십시오. 울산시에 계신 분들 꼭 체크해 보십시오.
많은 투자자들의 이제 사실상 러브콜이 있는 채권이 바로 십 년물 미국 국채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사실상 지금처럼 이제 변동성이 크다라는 거는요, 사실상 뭐 아시겠지만 금리가 굉장히 많이 올라갔잖아요.
네.
그러니까 누군가는 가격을 내리고 있다는 얘기고, 가격이 내려간다는 얘기는 누군가 팔고 있다는 얘기거든요.
네.
그래서 사실 그렇게 된다 그러면 왜 안전자산인 미국 국채를 팔까라고 본다 그러면
네, 우리 여정 가족님들만 남아 계십시오. 어, 어제 이제는 뉴스라인 케이비에스 일 어, 마감 뉴스에 이제 출연해서 이제 요즘에 그 트럼프 관세, 진짜 국채가 갑자기 가격이 떨어지면서 금리가 올랐죠. 그래서 그 이거를 풀어드렸습니다. 어, 그래서 이렇게 이제 다양한 경제를 이야기하고 있는데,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게 이겁니다. 어떤 거냐면, 소상공인을 왜 지원해야 되, 되느냐, 예, 그리고 소급 적용을 왜 해야 되느냐, 아, 이거를 반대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왜 소상공인만 지원하냐, 그, 그런 이유가 뭐가 있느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소상공인을 지원해야 경제가 돌아갑니다. 그럼 이런 주장을 하는 사람이 어, 예를 들어서 뭐 아무 권위가 없으면 사실 설득이 안 되잖아요. 예. 그래서 제가 보여드리는 겁니다. 제가 주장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게 맞다라는 겁니다. 그냥 뭐 일개 유튜버가 소상공인 지원해줘야 돼요, 소상공인 어렵습니다, 이게 아니라 경제를 아는 사람이 소상공인을 지금 지원해 줘야 된다는 그 갈급한 시기라는 거를 강조하고 싶은 거예요. 지금 지원해 줘야 됩니다. 특히 손실보상 소급 적용은 정부가 약속한 거고요. 정치권에서 약속한 거고요. 그 무엇보다 제가 봤을 때는요, 가장 확실한, 예, 가장 확실한 지원이지 않을까. 그게 법적인 테두리 안에 있기 때문에 국민들의 불만도 없을 겁니다. 당연한 거잖아요. 정부가 하지 말라고 해서 안 했으니까. 국민들의 불만이 없을 거예요. 그렇지 않나요, 여러분? 그렇게 생각하지 않으세요? 합당한 거지 않나요? 예, 당연한 상식이라고 저는 보거든요. 그래서 국민의 반대도 없을 거라고 저는 보고 있고요. 많은 분들이 걱정하듯이 그러면 우리나라의 물가를 영향을 주지 않냐. 예, 물가에 영향을 줘서, 왜냐하면 돈이 풀리니까. 그런데 손실보상 소급 적용의 그 정도 양을 가지고 우리가 막 물가에 심각한 영향을 준다라고는 저는 보지는 않습니다. 오히려 쓸데없는 데에서 돈을 푸니까 오히려 물가를 더 자극하는 거지, 뭐 손실보상 소급 적용한다고 해서 뭐 물가에 영향을 준다, 어, 물가가 올라갈 수 있다, 저는 그렇게 보지 않는다는 거죠. 그래서 어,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손실보상 소급 적용돼야 되고요. 또 한 가지, 소상공인을 이번에 무조건 도와줘야 된다. 시간 지체하면 안 된다. 왜? 지금 실물 경제에서 핏줄이 바로 소상공인이고요.
그 핏줄이 막히면 큰일이 일어나요. 우리 몸도 그러잖아요. 우리 있는 혈관이 막히면 썩어가잖아요, 몸이. 똑같다고 좀 보여집니다. 소상공인은 수많은 우리 인체의 혈관 같은 존재이기 때문에 어, 시급하게 빨리 도와줘야 된다. 아, 다시 한번 강조를 해드립니다. 자, 우리 여정 가족님들 인사하고 마무리 짓겠습니다. 아, 제가 이렇게 굳이 뭐 티비까지 보여주는 이유가 사실 티비는 매일 출연했습니다. 근데 제가 그동안 별로 이렇게 뭐, 뭐 보여드릴 이유도 없고, 여기는 여정이고 저는 여러분과 뭐 경제평론가로 만나는 것도 아니고 그냥 여의도 정보맨으로 어, 그냥 여러분의 경제 비서로 만나는 거지, 내가 경제평론가 입장에서 여러분과 유튜브에서 대화하는 건 아니잖아요. 그래서 제가 방송 막 출연해도 그렇게 말씀을 안 드렸습니다. 근데 어, 오늘 또 그제 이렇게 또 말씀드린 이유는 선거철이 다가와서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아니 여정님 그럼 선거 나가시나요? 아, 제가 선거 안 나가죠. 대선인데 무슨 제가 대선 주자도 아니고. 예, 대선 주자들이 끌어올리기 위해서 그분들이 소상공인의 좀 관심을 좀 유발하고 싶어서 예, 저의 그 깊은 뜻이 있습니다. 아, 그래서 일개 유튜버가 소상공인이 도와주세요 이게 아니라 그래도 경제를 좀 알고 있는, 그렇다고 뭐 제가 많이 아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경제를 알고 있는 사람이 소상공인을 뭔가 도와줘야 된다고 얘기를 하는구나. 아, 그래도 케이비에스 우리 대표 방송 공영방송에 나오는 사람이 아, 뭐, 뭐가, 뭐가 있길, 뭐가 있으니까 저렇게 소상공인 도와줘야 된다고 얘기하겠지? 이렇게 관심을 끌려고 하는 거예요, 지금. 그러니까 대선 주자들이 제발 소상공인의 지금 이 갈급함을 조금 빨리 이해를 해서 좀 뭔가 이렇게 공약으로 어, 내놔야 된다. 그것도 그 공약도 지켜야죠. 지난 대선 때 공약만 하고 안 지켰잖아요. 지키게끔 해야 되겠죠. 그래서 이제는 어, 사실 저도 이런 거 보여드리면 민망하거든요, 사실. 어, 이 개인이 출연해서 보여주는 거 아니에요. 아니, 저 맨날 출연했습니다. 아시잖아요. 아시는 분들 아세요. 뭐 무엇이든 물어보세요. 거의 뭐 매주 출연하고 있죠. 뉴스 계속 나가고 있죠. 근데 굳이 말씀 안 드렸던 건데, 아, 지금은 일단 대선 기간이다 보니까 대선 주자들이 꼭 소상공인의 관심을 가졌으면, 어, 관심을 유도하고자 소상공인 쪽으로, 어, 이렇게 좀 말씀을 드렸던 겁니다. 어, 이만큼 저는 갈급합니다. 예, 소상공인의 그 지원에 대해서 되게 갈급하고, 제가 여러분과 늘 약속드리죠. 저는 절대 어디 가지 않습니다. 예, 여러분 곁에 항상 있다라는 거. 변함이 없지 않나요? 여러분, 저 여정 채널 처음 하고 나서 지금까지 늘 변함이 없잖아요. 다른 분들 저번에도 한번 말씀드렸지만은 돈 안 되니까, 소상공인 관련 콘텐츠로 돈이 안 되니까 다 안 하시잖아요. 예, 제가 봤을 때 솔직히 말하면 저 혼자밖에 안 남은 것 같아요. 예, 대부분. 그러니까 소상공인 자영업자 특고 프리랜서를 위한 어, 이 진정성 있는 내용은 자신 있게 저는 말씀드립니다. 제가 아무리 생각해봐도 저밖에 없는 것 같아요. 예.
다 돈이 안 되니까 사라졌거든요, 사실. <laughs> 돈이 안 되니까. 근데 저는 돈 때문에 하는 게 아니다 보니까 계속 이 여러분과 처음 했던 약속, 어, 초심 변하지 않고 계속 여러분과 함께 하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손실보상 소급 적용 무조건 대선 주자들이 공약으로 나와줘야 됩니다. 꼭 관심을 가져주십시오. 자, 오늘 정보 여기까지고요. 인사하고 마무리 짓겠습니다. 오늘도 내일도 우리에게 좋은 일이 일어납니다. 오늘도 내일도 우리에게요, 좋은 일이 일어납니다. 오늘도 내일도 우리에게 좋은 일이 일어납니다. 여기까지 여의도 정보맨 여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